오늘이 월요일이던가?
화요일입니다.
어제가 월요일이었어?
예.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아마 날씨 탓일 겁니다.
날씨가 아니라 이 스프 탓이잖아. 맨날 똑같은 스프만 먹으니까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도대체 알 수가 있냐고.
내일부터는 이 멀건 스프도 드시기 힘드실 겁니다.
차라리 잘 됐네. 잘 됐어.
저기 오늘 오후에 빈민구호단체 물품 기부하러 가는 날입니다.
하, 밀가루 한 포대면 되겠지?
최소 열 포대는 갖다 줘야 할 것 같습니다. 거기 인원이 천 명이 넘어서요.
아, 더 이상 팔 것도 없어. 어, 이 의자 이거 백 년도 더 넘은 건데 팔면 얼마나 받겠어?
밀가루 열 포대 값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럼 이거 갖다 팔아.
예,
그리고 나 커피나 줘.
없습니다.
그럼 홍차 줘.
이미 바닥났습니다. 저 부동산에서 전화가 와서 이 집을 경매로 내놓으실 거냐고요.
또 왜? 안 내놓는다고 했잖아.
예, 저도 그렇게 말은 전했습니다만 그 사이에 혹시 마음이 바뀌시지 않았나 해서 다시 확인 전화했답니다.
이봐, 이 저택은 이백 년, 아니 삼백 년도 좋게 넘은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집이라고.
예? 예, 그렇죠. 하지만 지금은 각종 고지서와 세금 내기도 버거운 그냥 하나의 낡은 집일 뿐이죠. 뭐 어쩌겠습니까? 영지에서 받은 소장료는 그대로인데 도련님의 씀씀이는 그냥 그대로니까 그냥, 예?
뭐야, 지금 내,
버텨낼 재간이 없는 거죠. 아, 아니, 아니.
지금 내 탓하는 거야?
아, 도련님 탓을 하는 게 아니라 시대 탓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 내 말이. 근데 뭐 이제 와서 나보고 직업을 구하라고? 귀족의 자손으로 사는 게 내 직업인데 또 무슨 직업을 구하라는 거야?
그냥 귀족의 자손이 아니라 몰락한 귀족의 자손이라고 생각들 하니까 그렇게 말들을 하는 거겠죠.
내가 어딜 봐서 몰락한 것 같아? 몰락한 귀족의 자손이라고 불리려면 적어도 에릭 정도는 돼야지. 에릭 개새끼. 어? 그 집안 사람들 좀 봐봐. 하나같이 불륜에, 자살에, 독살에, 매독에, 도박에, 온갖 더러운 스캔들이란 스캔들은 다 일으켜서 사교계에서도 쫓겨났잖아.
에, 아, 에릭 씨께서 오셨습니다.
뭐 이거 봐. 사전에 약속도 없이 방문을 해. 이거 완전히 몰락했어.
저기 다른 날 다시 오라고 할까요?
아니 그냥 들어오라 그래.
아, 예.
아침부터 저렇게 천박하게 웃니?
아,
어, 나의 진정한 friend 에디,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오, 에릭! 얼마 전에 만났는데 이렇게 또 만나니까 또 반갑네.
커피 한 잔 하겠나?
아니야, 방금 breakfast tea를 잔뜩 들이키고 왔거든. 그런데 자네가 이 집을 경매로 내놓는다는 소문을 듣고 안 찾아올 수가 없었어. 사실이야.
<laughs> 어디서 또 그런 헛소문을 주워들은 거야? 안 팔아, 절대 안 팔아. 아, 그나저나 자네야말로 집을 빨리 처분해야 할 것 같은데? 자네 집안이 좀 시끄러웠어?
부인하진 않겠어.
<laughs> 조상들이 원망스러웠겠어.
증오스러웠지. 하지만 이제 원망하지 않아.
왜?
내 조상들의 그 더러웠던 추문들 덕분에 내가 먹고 살 길이 마련됐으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
이봐, 지나친 망상은 건강에 해로워. 아, 자네 고모님도 그 망상병 때문에 목매달아 죽었잖아. <laughs>
<laughs> 그 고모가 목매달아 죽은 그 방이 지금은 사랑의 수뇌부로 알려져서 사람들의 발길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역사의 현장으로 탈바꿈했지.
그럼 자네 삼촌은 매독 때문에 온몸이 썩어 문드러지고 뼈다귀만 남은 니네 삼촌.
그 뼈다귀는 지금 박물관에 있다오.
뭐 박물관?
매독 박물관. 이거 한번 읽어봐.
뭔데?
한때는 화려했던 귀족의 속살을 내 눈앞에서 바라볼 수 있는 절호의 찬스. 그 추잡한 스캔들의 현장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돈만 내면 누구나 와서 볼 수 있는 그런 동물원으로 만들겠다는 거네.
뭐 경매로 넘어가는 것보단 훨씬 낫겠지. 벌써 두 달치가 예배가 다 끝났어.
뭐 두 달치나?
빚 다 갚았어. 자네도 한번 생각해봐. 뭐 물론 심사를 통과해야 하지만.
이런 걸 심사하는 데가 있어?
National and Royal Treasure.
뭐?
국가 그리고 왕실에 숨겨진 보물이란 뜻입니다.
우리 같은 귀족들을 새롭게 리모델링 해주는 기관이지. 우린 그냥 가문의 스토리와 이 저택만 제공하면 되는 거야.
부끄럽지 않아?
뭐가?
자네의 그 더러운 가족사를 사람들한테 공개하는 거, 그것도 돈 받고.
<laughs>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서 모든 걸 잃어버리는 게 훨씬 부끄럽겠지.
우리도 한번 연락해볼까? 아니, 우리 저택의 값어치가 얼만지 좀 알아봐야 될 거 아니야.
뭐 귀족이라고 해서 다 받진 않아. 나름대로 그 심사하는 기준이 있어.
걱정하지 마. 우리 집안처럼 청렴결백한 집안이 또 어디 있다고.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청렴결백한 게 뭐가 문제야?
여기가 그 더러운 이야기가 많은 그 저택의 포인트를 많이 주거든.
뭐, 뭐?
그런데 자네 집안은 어떤 그 전쟁에서 무공 쌓고 훈장 받고 늘 봉사하고 왜 불법을 안 저질렀어?
아니, 불법을 안 저지르는 게 무슨 문제인데?
뻔하잖아. 진부에 재미없어.
뻔한 게 아니라 역사에 남을 만한 위대한 업적이라고.
어쨌든 뭐 심사나 한번 받아봐. 뭐 가능성은 없어 보이지만. 그럼 나는 일레븐스 티를 마시러 가야 해서 이만. <laughs>
일레븐 스티. 쟤!
예.
가서 우리 집안에 있는 족보들을 전부 찾아와!
예!
여기에도 없고, 어? 여기도 없고, 아, 더 없어?
아, 왜 쓸데없이 조상들의 족보를 찾고 난동을 부리시는 겁니까?
난동을 부려서라도 바꿀 수 있, 있으면 뭐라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에릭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 에릭 말이 사실이었어. 집이 아주 으리으리해졌어. 그 자식 금리빨도 새로 해놓았어. 명문 귀족 집안이래. 걔가 명문 귀족 집안이래.
에릭은 대신 가문의 명예를 실추시켰잖아요.
명예를 실추시키다니.
아, 조상들의 숨겨진 스캔들로 당장 돈벌이는 될 수 있겠지만 에릭은 반드시 후회하게 될 겁니다.
이거 봐, 어? 이게 우리가 수백 년 동안 우리 가문이 받아온 훈장이야.
아니,
근데 우리한테만 영웅스러운 훈장이지 남들 눈에는 그냥 녹슨 이 쇳덩어리라고.
아, 그래서 하신다는 게 사람, 조상들의 흠집을 찾아내서 사람들한테 지금 널리 공개하시겠다는 겁니까, 지금?
흠집이 아니잖아. 인간미를 부각시키는 거지.
그 돈을 받고 말이죠?
아, 장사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소정의 입장료를 받겠다는데 그게 뭐 어때서?
아, 그냥 조상들의 스-, 그 박물관처럼 공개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아, 됐어, 됐어. 아무튼 이야기가 필요해. 에릭처럼 불륜 때문에 목 매달아 죽은 고모, 매독 걸려서 죽은 삼촌, 그런 강렬한 이야기, 이슈, 스캔들. 그러니까 좀 더 흥미로운 걸 찾아보라고.
아,
아! 일기 편지 꼼꼼히 살펴봐. 분명 누군가는 옆길로 샌 흔적이 있을 거야.
아, 없습니다, 없어요. 그냥 조상들에 대한 애정, 어? 전쟁에서 무공 세우고 막 이런 거밖에 없다고요. 가족에 대한 사랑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 지금. 어! 어!
왜?
어? 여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요?
뭔데?
에드워드 일 세님의 일기 한 부분입니다.
야, 역시 에드워드 일세님 읽어봐!
토요일 날씨 맑음 사냥하다가 영지를 지나가던 한 여인이 내가 쳐놓은 토끼밭에 토끼 덫에 토끼 덫에 다리를 걸려 발목을 다침!
그렇지!
얼른 가서 덫을 빼줌!
그렇지! 에드워드 일세님 만세!
야!
그래서 어떻게 됐어? 둘이 눈 맞았어?
아니요, 그냥 병원까지만 무사히 데려다 줬다고 하더군요.
그게 다야?
예.
잠깐만.
에드워드 일세! 아니 그 여인의 단추 하나 못 푼단 말이야. 이 병신 같은 에드워드 일세. 스프 남은 거 없어?
없습니다.
아이씨!
아,
나 그냥 여기서 차라리 뛰어내릴까?
아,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니 죽지 않고 부상만 당하면 사람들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지 않겠냐고!
아예 죽어야 호기심을 자극하겠죠.
죽으라고? 내가 죽었으면 좋겠어?
아니, 제 말은 그냥 도련님께서 그냥 사람들이 강력한 것을 원한다고 하셔가지고.
그렇지. 내가 죽어야 자네도 편하겠지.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우리 아버지 유언대로라면 내가 자식을 낳지 않고 죽어버리면 이 저택 처분을 자네한테 맡긴다고 했잖아.
아버님은 저한텐 가족 같은 분이셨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야.
예?
나도 자네가 가족 같아.
예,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흥미로운 것들을 찾아봐. 찾아보면은 분명히 더러운 스캔들이 하나쯤은 있을 거야.
더러운 스캔들.
자, 이게 무슨 소리야?
예? 이게 무슨 소리? 어?
아니 지금 이 집엔 우리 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예, 둘밖에 없죠. 어?
유령이다!